725번입니다. 자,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죠. 자, 기역번 보시면은, 자, 요거 두 개 합해서 90도 아닙니까? 자, 2분의 두 개 합해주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고, 자, 요게 180도죠. 삼각이 세 내각의 합은 2분의 180도가 되고, 자, 약분해서 90도가 됩니다. 그죠? 90도 공식에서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요. 각을 합해서 90도가 되니까 그 값은 같아지는 건 맞아요. 기역번 맞는 설명이다 라는 얘기죠. 자, 이제 니은번 보시면은 탄젠트 B 플러스 탄젠트 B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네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즉 180도 파이가 되는 거죠. B 플러스 C 남기고 이항을 시켜주면은 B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아지는 거죠. 그럼 180도 공식에 의해서 각을 합해서 180도가 되면 그 값은 같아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합해 보니까 날라가고 파이 180도 되는 거 맞습니다. 180도 공 주인공은 사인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자, 그래서 탄젠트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탄젠트 A와 같아져야 됩니다. 자, 얘 틀렸죠. 마이너스 탄젠트 A분의 1이 아니고, 자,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A하고 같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번은 틀린 거다라는 얘기죠. 자, D급은 볼게요. D급번. 자, 얘를 바꿔버릴까요? 자, 얘를 바꿔버릴게요. 그러면은 탄젠트 B 플러스 C는, 자, B 플러스 C는, 오, 잠깐만요. 이거 다시 할 필요 없이 여기 있네. 탄젠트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탄젠트와 같죠. 마이너스 탄젠트 A와 같죠. 자, 얘가 마이너스 탄젠트 A와 같습니다. 그럼 플러스 탄젠트 A, 마이너스 탄젠트 A, 자, 0 돼버리죠. 그래서 D급번 맞는 설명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리을번입니다. B 플러스 C. 자, 코사인 B 플러스 C는, 자, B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아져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아지는 거죠. 그럼 얘는 180도 공식에서 코사인 누구와 같습니까? 각을 합해서 180도가 돼주면 되니까 A와 같겠죠. 근데 180도 공식의 주인공은 사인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결국은 얘가 문제에서 양수라 그랬으니까 얘가 양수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주면은 코사인 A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코사인 A가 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All 산타클로스 기억나시죠? All 산타클로스 이렇게 됩니다. 그럼 A는 봐봐. 자, A라는 각은 삼각의 한 내각이니까 0도에서 180도, 0도에서 180도 사이에 있어야 줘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1사분면 아니면은 2사분면의 동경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은 자, 1, 4분면에 동경이 존재하지는 않겠죠. 왜 1, 4분면에 존재하면은 자, 모두 다 양수가 돼야 되는데 코사인은 음수라 그랬으니까 안 되죠. 동경이 2, 4분면에 이렇게 존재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사인은 양수고 코사인이 음수니까 예, 맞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요각이 A도다라는 얘기죠. A도는 그럼 90도보다 크죠? 둔각이 됩니다. A가요. 그러니까 삼각형 ABC에서 A가 둔각이 되니까 삼각형 ABC는 예각 삼각형이 아니고 둔각 삼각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맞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리을번은 틀렸다. 자, 정답은요. 그래서 기역, 디귿 이렇게 두 개만 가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726번입니다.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원 이렇게 하나 그려봅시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입니다. 자, 이렇게요. 뭐 대각 하나 그려볼게요. 자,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A, B, C, D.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맞죠? 이럴 때 우리가 중3 때 배우셨는데 중3 때 어떤 거 배웠냐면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일 때 마주보는 각의 합은 180도가 된다라고 배웠어요. 즉 A 플러스 C가 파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합해서 또 파이가 돼야 돼요. 즉 180도. B 플러스 D도 얼마가 돼야 된다? 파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거 중3 때 배운 내용이거든요. 좀 하나 기억해 놓으세요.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대각의 합은 몇 도가 된다? 180도가 된다. 이렇게 합해서 또 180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기역번부터 볼게요. sin C를 변형 한번 해볼게. 자, C 남기고 넘어가 주면은 C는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아집니다. 그러면은 sin C는요. C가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으니까 sin C 자리에 파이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얘는 180도 공식에 의해서 sin A와 같아집니다. 180도 공 주인공 sin이니까 마이너스 안 붙고요. 그러니까 얘는 sin A와 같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sin D는요. D 남기고 넘어가주면요. 파이 마이너스 B와 같아집니다. 그러면은 sin D는요. sin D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파이 마이너스 B와 같아지겠죠. 그럼 180도 공식에서 얘는 sin B와 같아지는 거 되시죠? 그럼 얘는 sin B와 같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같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sin A 더하기 sin A는 뭐야? 2 sin A가 되고요. 자, 플러스 sin B 더하기 sin B는 2 sin B가 될 거 아니에요. 자, 0이 나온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나와주시면 되죠. 아니면 다르게 변형해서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아무튼 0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자, 요번에 니은 한번 볼게요. 자, 요걸 지워버리고 그럼 코사인 C도 동일하게 한번 해봅시다. 코사인 C는요. 코사인 C는 누구와 같습니까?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죠. 180도 공식에서 얘는 코사인 A와 같고요. 180도 공 주인공 사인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누구와 같냐? 마이너스 코사인 A와 같다라는 얘기예요. 어머나, 그럼 지워지네. 요렇게. 자, 이번에 코사인 D 해봅시다. 코사인 D는요. 코사인 D는 파이 마이너스 B와 같아져요. 그죠? 그럼 얘도 180도 공식에서 코사인 B가 되겠죠. 근데 180도 공 주인공은 사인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붙여서 얘는 누가 같냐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B와 같아지는 거죠. 그럼 플러스 코사인 B 마이너스 코사인 B 또 지워지죠. 그래서 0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맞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번에 이것도 갈게요. 탄젠트 C. 탄젠트 C는요, 누가 같다? 탄젠트 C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파이 마이너스 A와 같아져요. 그럼 180도 공식에서 얘는 탄젠트 A와 같아지겠죠. 각을 합해서 180도. 180도 공 주인공 사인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결국 탄젠트 C의 값은 마이너스 탄젠트 A의 값과 같아지는 거죠. 근데 지워지죠. 얘 두 개도. 자, 요번에 탄젠트 D 해볼게요. 탄젠트 D는 파이 마이너스 B와 같아지는 거죠. 그럼 얘는 180도 공식에 의해서 탄젠트 B 각을 합해서 180도. 180도 공 주인공 사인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자, 얘는 누가 같냐 하면은 탄젠트 D는요, 마이너스 탄젠트 B와 같아져요. 그럼 또 얘도 지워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0 되는 거 확인이 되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요, 니은, 디귿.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726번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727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단위원이라 그랬어요. 단위원이라 하는 게 뭐냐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우리는 단위원이라고 얘기해요. 반지름 길이 1 맞죠? 자, 각 10등분하여, 단위원을 10등분하여 각 분점을 차례대로 P1, P2, P3, P10까지 이렇게 두었고요. 자, 그 각을 한 개 각을 세타라고 뒀네요. 요 각들이 다 세타로 동일하다라는 얘기네요. 그죠? 자, 옳은 것을 찾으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1번. 자, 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볼게. 사인 세타. 자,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거죠. 그러면 사인의 정의는 뭐예요? 자, 이 동경과 이 원의 교점이 무슨 좌표? Y좌표가 됐던 거죠. 그럼 요 점의 좌표를 일단은 제가 임의로 별이라고 둘게요. 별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번에 사인 6세타도 한번 구해볼게요. 사인 6세타는요. 자, 6세타는 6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거죠. 오케이. 자, 여기가 6세타가 되는 거예요. 자, 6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자, 그 다음에 이 원과의 교점의 무슨 좌표? 사인은 y좌표가 정의였던 거죠.
오케이. 그걸 반지름의 길이로 나눠주면 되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굳이 뭐 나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얘가 별이라면은 대칭성에서 여기는 마이너스 별이 되겠죠. 여기 좌표는요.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별이 됩니다. 자, 두 개 더 해주면, 두 개 더 하라 그랬죠? 더 해주면 뭐 나와요? 0 나오죠. 1이 아니고 0이다. 이렇게 해야지 답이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2번 볼게요. 사인 세타. 자, 요거는, 자, 요 동경과 교점의 사인이니까 요 점의 좌표니까 그냥 별이라고 둘게요. 그대로. 자, 요번에 사인 마이너스 5세타. 사인 마이너스 5세타. 자, 음각 공식에서 앞으로 튀어나가면 되죠. 마이너스 사인 5세타가 될 거고요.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은 얘가 됩니다. 얘와 뭐야? 사인의 정의니까 얘와 단위원과의 교점의 무슨 좌표? Y좌표가 되는 거죠. 뭐 나옵니까? 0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0이 되겠죠. 자, 요 점의 좌표를 별이라고 했을 때 두 개 더해서 0이라고 할 수 없죠. 마이너스 0은 어차피 0이잖아. 그치? 별이 나와야 되죠. 자, 그래서 2번도 자, 틀렸습니다. 틀렸고요. 이제 3번 가봅시다. 자, 요거는 내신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코사인 2세타, 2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거죠. 이거죠? 예. 코사인 2세타. 자, 코사인의 정의는 뭐였어요? 교점의 x좌표였죠. 여기가 됩니다. 교점의 x좌표니까 여기가 코사인 2세타의 값이 되는 거죠. 자, 코사인 4세타. 코사인 4세타는 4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거잖아. 그의 교점의, 이 단위원과의 교점의 x좌표였으니까 여기가 되겠죠. 코사인 4세타의 값이. 자, 얘 두 개 더해주면 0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죠? 같다면은 두 개 더해서 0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길이가 틀리죠. 자, 그래서 3번 틀렸다. 자, 이번에 4번 코사인 4세타입니다. 자, 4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은 이거고요. 교점의 무슨 좌표? X좌표니까 여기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 점의 좌표가 코사인 4세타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 코사인 6세타. 자, 코사인 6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은 얘죠. 자, 얘와 이 단위원과의 교점이 무슨 좌표? 코사인의 정의가 X좌표였던 거잖아요. 어머나, 어때요? 같죠? 그 좌표가 같아진다 그랬으니까 4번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자, 답은 일단은 4번이 나왔지만 5번도 한번 볼게요. 자, 사인 세타는요, 여기죠. 자, 요 점의 좌표가 됩니다. 코사인 3세타는요, 이게 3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죠. 그러면 코사인의 정의는 교점의 뭐다? X좌표였던 거니까 요 점의 좌표가 코사인 3세타가 되는 거죠. 에이, 좌표 틀리죠. 요 점의 좌표와 양수 좌표고 얘는 음수 좌표잖아요. 같아질 리가 없겠죠. 그래서 5번도 틀렸습니다. 정답은요, 4번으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728번입니다. 자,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그럼 얘도 역시 함수로 해석해 주면 되는데 좌변에 y, 우변에 y를 붙일게요. 자, 요 그래프 그리고 요 그래프 그려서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는 거죠. 그 개수를, 교점의 x좌표의 개수를 구해줘라 라는 문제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x축, y축 이렇게 한번 봅시다. 여기가 x축, y축, 원점. <clears throat> 됐죠? 자, 여기가 하나, <clears throat> 자, 여기가 하나 꺼주시고요. 조금 아래쪽입니까? 조금 위쪽에 끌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대강 봅시다. 이렇게. 한 요 정도. 여기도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만 갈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 그래프 y equal 우리가 지금 sin 파이 x 그래프 그릴 건데, 자, 그래프 그릴 때 주기 먼저 구해주라 했죠. 주기. 사인의 원래 주기가 2파이가 돼요. 걔를 x의 계수의 절대값, 파이의 절대값이니까 파이가 되겠죠. 자, 약분해서 얼마 나온다? 2가 나옵니다. 자, 요 그래프를 2를 주기로 해서 계속 반복되는 함수예요. 요 그래프는 최대값은 1이고요. 최소값, 요 앞에 보시면 되죠. 사인 앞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2를 주기로 계속 반복되는 함수니까 그냥 제가 여기를 2라고 둬버릴게요. 자, 여기를 4가 되고요. 자, 여기가 6이라고 보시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이라고 봐줄게요. 자, 요 안에 사인 그래프 하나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프 그리시면은 자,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사인 그래프니까. 자, 또 2를 주기로 반복되는 함수니까 요 안에 또 한 개의 사인 그래프, 또 요 안에서 또 하나의 사인 그래프, 요렇게요. 자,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이쪽도 동일하게 자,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도 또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또 하나 그려주시고요. 요런 식으로 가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얘기죠, 지금. 자, 요 그래프 그렸습니다. 이제 요 그래프 그릴 건데 y equal ax 형태, 직선 형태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형태가 될 거고, 자, 그러면은 y가 1일 때 x좌표 한번 구해볼까요? y에다 1 집어넣어 보세요. 1은 10분의 3x가 됩니다. 자, 양변에 3분의 10씩 한번 곱해보세요. 3분의 10 곱해주면은 자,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고 x는 3분의 10이 됩니다. 자, y가 1일 때 x의 좌표가 3분의 10이에요. 그러니까 3분의 10,1이라는 점을 지난다는 얘기죠. 3분의 10은 어디 있어요? 얘는 3점 작아작아 아닙니까? 3분의 10은 3.3333 나오는 거죠.
자, 여기가 2고요. 4라면은 여기가 3이 될 거고요. 3점 작아작아는 요쯤에 있을 거네. 그죠? 그러니까 요 점이 되죠. 요 점. 여기가 3분의 10이 되는 거고요. 3분의 10일 때 y가 1 나오는 거잖아요. 자, 요 점 지나고 원점 지나게 이렇게 쭉 직선이니까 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3분, 요가 마이너스 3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0, 마이너스 3분의 10, 마이너스 1. 자, 요 점도 지나게 되겠죠. Y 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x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0이니까요. 그죠? 자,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10 됩니다. 자, 요 점 지나고 원점 지나고 요 점 지나게 직선을 꺼주시면 되겠네요. 아이고야, 비슷하게. 아이고, 요 원점 지났다고 볼게요. 이렇게. 자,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잖아요. 교점의 x좌표 몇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네요. 교점의 x좌표가 이런 식으로 7개 나오죠. 교점의 x좌표 실근이니까. 정답 몇 번입니까? 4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729번입니다. 자, 요 범위에서 자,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교점의 x좌표 실근이니까요. 그죠? 자, 요 범위에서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4개, 하나, 둘, 셋, 4개. 여기까지. 자, 여기가 x축, y축, 자, 1, 0, 마이너스 1로 갈게요. 자, 여기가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자, 요 그래프부터 그려볼게. 이거 함수로 해석하는 거죠. 좌변의 y, 우변의 y. 자, y equal sin x의 그래프를 요 범위에서 그려주면 되니까 sin x의 그래프는 요렇게 가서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가겠죠. 둘 다 등호 들어갔으니까 색칠해 주시고 여기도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요번에 코사인 2x. 자, 주기 얼마입니까? 얘의 주기는 자, 코사인의 원래 주기 2파이를 x의 계수의 2의 절대값이니까 2가 되겠죠. 자, 파이가 됩니다. 즉, 코사인 y equal 코사인 2x라는 그래프는 파이 안에 코사인 그래프를 하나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파이 안에 코사인 한 개의 그래프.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파이죠. 요 안에다가 코사인 그래프를 하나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해서요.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겠죠. 됐죠? 자, 여기다 둘 다 등호 들어갔으니까 색칠하시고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요 방정식의 실근이라 하는 거는 함수로 해석해 주면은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는 거죠. 자, 교점의 x좌표 여기서 하나 나오죠. 실근 한 개. 교점의 x좌표 여기서 또 생기죠. 실근 두 개. 교점 여기도 또 생겼죠. 여기 또 실근 세 개. 그러니까 정답은요, 실근의 개수니까 답은 3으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730번 문제입니다. 자, 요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함수로 해석합니다. 좌변의 y, 우변의 y. 지금부터 우리가 자, 요 그래프를 그려줄 겁니다. 요 그래프. 자, 우변 전체 절대값 붙은 패턴의 그래프는요, 절대값을 뗀 그래프를 먼저 그리는 거죠. 코사인 2x 그래프 그린 다음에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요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주기를 먼저 구해주시면 되죠. 코사인의 원래 주기 2파이고요. 걔를 x의 계수 절대값 2로 나눠주면 되죠. 아, 주기가 파이구나. 파이 안에 한 개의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된다란 얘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밑그림 먼저 그려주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x축이고 y축이고 1이고 0고 마이너스 1 되고 여기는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파이, 자, 2분의 3파이, 2파이 이렇게 하죠. 물론 이쪽으로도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코사인 2x 그래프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 안에 코사인 그래프 하나 그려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그리시면 되죠. 여기도요, 이렇게 그리시면 어머나 어떡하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계속 갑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얼마가 나옵니까? 자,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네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됐네요. 되겠죠, 여기까지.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린 게 아니고 우변 전체 절대값이니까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얘를 접어 올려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를 접어 올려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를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뭐 이런 느낌이죠. 네. 자, x 아래쪽을 접어 올리고, 자, x 아래쪽은 지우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얘네들은 다 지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런 그래프란 얘기죠. 자, 이 그래프가 뭐다? y equal 절대값 코사인 2x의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제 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는 거예요. 자, y equal 파이분의 2x가 되는데 y의 1에 대응되는 x의 좌표 한번 구해볼게. y에다 1 집어넣어 볼게요. 1은 파이분의 2x가 되고요. 자, 양변에 얘의 역수만 곱해줄게요. 2분의 파이, 여기도 2분의 파이 곱합시다. 그럼 약분되고 약분되어서 x만 남겠죠? 자, x는 2분의 파이예요. 그러니까 1에 대응되는 x의 값이, 자, y가 1일 때 x의 값이 2분의 파이, 즉 요 점을 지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세요? 그럼 요 점 지나게, 자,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 원점을 지나야 되는 거죠. 원점 지나고 요점 지나게. 자, 요렇게 그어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만나요? 여기서 하나 만나죠. 요게 실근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하나 만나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만납니다. 자, 그래서 몇 개 나와요? 실근이요? 3개 나오죠. 이쪽에서 만나는 거 없고요. 그죠? 자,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3개다. 3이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731번입니다. 자, fx, gx 주어져 있고요. 자, 얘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요 방정식의. 자, 얘를 반대로 이항을 시켜버릴게요. 그러면은 fx는 이항을 시켜주니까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죠. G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fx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루트에 자, 1 마이너스, 아, 잠깐만요. 바로 바꿔버립시다. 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파이 x라 하는 건 누가 같아요? 사인 제곱 파이 x와 같아지는 거죠. 이해됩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거지. 그러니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게 1이었던 거잖아요. 그죠? 자, 요거 넘어가 보세요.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됐던 거죠. 이건 어차피 각입니다. 이걸 세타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걸 세타로 봤을 때 사인 제곱 파이 x, 즉 얘가 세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같아지는 거 맞죠? 자, 됐고요. equal gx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절대값 x 마이너스 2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 제곱이라 하는 거는 전체 제곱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 얘는 절대값으로 바꿔 쓸 수 있었던 거죠. 절대값 sin 파이 x가 될 겁니다. 얘가 절대값 x 마이너스 2와 같습니다. 요거 바꾸는 거 되시죠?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루트 a 제곱에서 자, a가 0보다 크나 같으면은 얘는 a가 됐던 거고, a가 0보다 작아지면은 뭐가 됐던 거야? 마이너스 a가 같아졌던 거고. 자, 얘는 누구와 같다? 절대값 a하고 똑같다. 그죠? 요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자, 얘는 자, 얘와 같아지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실근의 개수입니다. 그럼 두 개의 그래프 그리시면 되죠. 위에 문제하고 비슷하게. 이거를 함수로 해서 갑니다. 좌변의 y, 우변의 y. 그 다음에 교점의 x좌표가 얘의 실근이 되는 거죠. 교점의 x좌표가. 자, 지금부터 요 그래프 그릴 겁니다. y equal 절대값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릴 거죠. 자, 우리 우변의 절대값 붙은 패턴의 그래프, 절대값 뗀 그래프를 먼저 그린다. Y equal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프 그립시다. 자, 주기는 어떻게 돼요? 어이구야. 이걸 다 지워버립시다.
자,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는 사인의 원래 주기 2파이가 되는데 걔를 x의 계수의 절대값, 파이의 절대값이가 파이가 되겠죠. 나눠주면은 주기는 2가 나옵니다. 자, 요 그래프는 2를 주기로 계속 반복되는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자, 2를 어디다가 잡아볼까요? 자, 여기가 1, 2, 3, 4, 5 이렇게 잡아버릴게요. 그냥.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되고요. 자, 2 안에, 자, 요 길이 안에 사인의 한 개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안에 사인 그래프 하나 그려줘야 되니까 자, 요렇게 그리시면 되겠다. 요렇게. 또 예, 2를 주기로 반복되는 함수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가는 함수가 되겠네. 자, 여기도 그리시면은 자, 요렇게. 뭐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고 우변 전체 절대값이에요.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와서 얘를 접어 올리니까 자, 요렇게 될 겁니다. 얘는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자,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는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가는 그래프예요. 그죠? 자, 접어 올리고 나머지는 다 지우시면 돼요. 자, 요런 그래프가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요번에 자, 요 그래프는 그리는 거 끝났고 이제 이 그래프만 그리면 돼요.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래 생각 한번 해볼게요. Y equal 우리는 절대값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 되게 많이 봤죠? 그죠? 그럼 이 그래프라 하는 거는 y equal 절대값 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2만큼 평이동해주면은 x알이 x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는 자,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렇게 그려지죠. 자, 원점에서 이렇게 V자로 요점 지나고 요점 지나게 V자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잖아요. 그죠? 요런 그래프가 뭐다? Y equal 절대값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자, 요 그래프를 x로 2만큼 평이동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 그래프를 x로 2만큼 평이동해 보세요. 요 뾰족한 점이 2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이고야. 아이고. 예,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지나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걸 다시 예쁘게 제가 다시 한번 그릴게요. 요 점 지나고 요 점 지나게 직선을 그어주시면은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점 지나고 요 점 지나게 그어주시면은 요렇게 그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못 그린 거는 제가 지워버릴게요. 요렇게. 자, 요런 그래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네, 요 그래프가. 그럼 교점 x 앞에 실근이니까 교점 x 앞에 여기 하나 나왔죠? 실근 한 개. 여기 교점 x 앞에 하나 나왔죠? 실근 두 개. 여기도 교점 x 앞에 하나 나오죠? 실근 세 개가 나오네요. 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니까 몇 개예요? 세 개가 되니까 예, 정답 2번 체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